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이 되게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생각도 못했던 것들이 하나씩 툭툭 튀어나오고 있는데 정확히 우리가 어떤 걸 살펴보면 좋을지에 대해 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HMM 요즘 가장 시끄러운 건 역시나 본사를 부산으로 이전하는 거죠. 아무래도 정부가 대주주다 보니까 요거는 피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게 과연 시너지를 낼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요게 가격 상승을 만들어주는 거다? 아니거든요. 요 이야기가 나오니까 민영화 재도전에 대한 이야기들도 다시 한번 머리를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산은에서 지분가치 평가를 착수하게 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 과거에도 이 관련 일정이 있었을 때 급등 한번 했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이번에도 요 내용 때문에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런 부분이 나름 시장에 자극을 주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보다 훨씬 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거? 지금 미중 간의 이 관세 마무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협상 완료되었고 트럼프와 시진핑의 서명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게 잘 풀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미국과 중국 간의 교역이 정상으로 돌아가면서 왔다 갔다가 엄청나게 많아지게 될 거잖아요. 근데 지금 말 나오는 걸로는 미국에서 중국 조선에 대한 요 압박을 멈추진 않은 상황이네요. 그럼 이거 우리가 파고들 수 있는 거잖아요. 점유율 굉장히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와 있는 상황이다. 일단 첫 번째, 요거 기대해보기가 좋은 거죠. 네, 끝이다? 아니요. 트럼프 요거 협상 마무리 어느 정도 되려고 하니까 주요 수출 18개국의 공문 내놨다라고 합니다. 뭐라고? 너희 협상 빠르게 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그러면 야, 이것도 속도가 나면 전 세계가 빠르게 다시금 돌아가게 될 가능성이 높은 건 아닌가? 이렇게 보기가 좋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에서도 우리가 물동량을 증가를 시킬 수가 있다 보니까 돈 버는 이 흐름이 나오겠구나 라고 보기가 좋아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요. 그동안 중동 불안이나 여러 가지 때문에 꾸준하게 해운 운임이 계속 올라갔었잖아요. 근데 이게 당장 직접적인 영향까지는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란과 함께하는 미국의 6차 핵협상 요거 이 눈앞에 와 있는 상황인데, 근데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이라크에 있는 핵심 인력 제외하고 이 외교관들 있잖아요. 본국으로 복귀해라 명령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미국이 이런 경우가 거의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이거는 뭔가 지금 애매한데?
그러면 하마스랑 후티 반군 뒤에 이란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요게 잘 안 되면은 또 한 번 수에즈가 불편해질 수 있는 건 아닌가? 게다가 유가까지 요거 때문에 또 한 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운임의 원가가 높아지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원가율이 높아주는 만큼 매출이 비례해서 이렇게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러면 영업이익률은 일정하게 유지가 돼도 이익 자체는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HMM 돈 버는 순간 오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미국 쪽에서 지금 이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막 갖춰지고 있거든요. 요거 협상까지 되면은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딱 되는 겁니다. 그럼 물가 안정돼서 금리 인하에서 미국의 경기 막 활력이 돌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이게 하나만 하더라도 너무 좋은데 막 여러 개가 나오니까 저도 지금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단기 운임 급등 요거 가라앉는다라고 하더라도 중장기 운임도 올라가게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무튼 이리하여 지금 어느 정도 반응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신나서 얘기했다. 여기에 대해선 얘는 이렇게 보고 있구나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수급이 어떤지를 딱 봤더니 일단 외국인 매도하다가 오늘 컴백하기 시작을 했네요. 그러면 기관이랑 계속해서 달라붙게 된다면 현재 위치에서 이렇게 힘 모았다가 또 갈 수 있겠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여기 민트색선 돌파 직전까지 왔단 말이죠. 돌파와 볼린저 상단 같이 다음에 뚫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지라인을 21선을 두고 여기 딱 뚫는 순간 과거에 그려왔던 것처럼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했을 때 상단, 그리고 여기서 21선 딛고 볼린저 상단 돌파, 그럼 여기서 재차 상승하는 요게 보여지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추세 한번 이어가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매물대가 어디에 쌓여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면, 자, 지금 저항 다 돌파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개미가 많이 물려있는 자리 어디다? 27,500원, 한 25,000원 여기다. 그러면은 여기 가까워지게 되었을 때 한번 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여기서 물량 소화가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한 번 더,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비어있는 공간을 공략 들어가자, 이렇게 생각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랫동안 힘을 모아오기도 하고 실적도 좋아질 것 같아가지고 잘만 한다면 이렇게 터지는 것도 한순간 보여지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다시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서 이러한 식의 방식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열심히 말씀드린 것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지지라인 21선만 버티면은 굳이 뭐 정리하거나 당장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뭘 바탕으로 글로스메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자면, 뉴스에서는 이제 해운어업의 메카로 만들려는 부산으로 갈 수 있다, 여기에 화제가 되고 있지만 사실상 올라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매각에 대한 이슈 플러스 운임이 올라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순수하게 지금 돈 잘 번다라는 소식 때문에 자극을 받는 걸 수도 있겠다.
기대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얘가 정부가 이제 아무래도 분사다 보니까 정부의 value up 이런 쪽에 굉장히 많이 호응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주주가치 이제 보존하고 올리는 이런 쪽으로도 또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건 같이 한번 보시는 거 이거 되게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적인 부분을 살펴보면은 이제 막 외국인 돌아왔기 때문에 꾸준하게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한번 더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될 것이고, 지지라인 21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1001선이랑 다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속도날 수 있고, 이때는 매물대 위주로 돌파 못하면 떨어진다. 돌파하면 그대로 급등한다. 요거 생각하면서 다음 스텝 차분히 밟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후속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릴 거라 그런 것들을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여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 여러분들 모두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라도 꾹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